그러면은 도배사님이 아이 그거 한 달 좀 기다려 보세요, 왜 이렇게 인내심이 없어 하는 도배사님들은요, 참 불쌍하다는 표현은 좀 쓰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적게 벌어가시는 분들은 아니에요. <laughs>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대오빠입니다. 여기는 흑석동 센트레빌 2차 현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도배 거의 이제 막판이고요. 그래서 체크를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이제 와서 우리 팀장님이랑도 좀 말씀도 나누고, 예, 아주 뭐 특이사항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이제 현장을 왔다 갔다 하는 이유는 당연히 뭐 현장 관리 차원에서도 이제 그런 걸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팀장님들과 이제 소통을 좀 계속해서, 예, 좀 현장 이슈도 좀 제가 좀 체크도 좀 하고, 그리고 난 이제 나중에 이제 나는 AS 관련해서도 제가 조금 더 좀 부탁드리는 부분도 없잖아 있고, 예, 이제 이런 것도 있어서 그래서 정보도 여러분께 좀 드리고, 예, 그래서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LX 제품이랑 그리고 신한 KCC 신한 벽지랑 지금 합쳐가지고 지금 들어간 거고요. 현장이고, 그래서 여기는 디아망 샌드스타코 화이트로 일단은 여기는 세팅이 됐습니다. 제가 좀 이따가 저기 그 넘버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고, 종류가 많고, 그리고 어떤 거는 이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신제품 출시 이렇게 하면서 그때그때마다 그 샘플집 큰 거 있죠. 도배 들고 다니시는 거. 거기에 업데이트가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예, 그래서 우리 팀장님께서도 그러시더라고요. 예, 지금 샘플집에 없는 것도 있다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도 있으니까 참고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내부에는 파사드 들어갔으니까요. 전체적으로 어떤 분위기로 들어갔는지 한번 보시죠. 요 전 영상에 왔을 때는 목공이 끝난 다음에 어떤 그런 그 마감 부분이 석고로 이렇게 좀 되어 있었었잖아요. 예, 그때랑 완전 달라집니다. 이제 도배가 들어왔을 때는요. 그래서 말 그대로 완성이 돼 보이는 듯한 이제 느낌이 나기 시작하는데, 뭐 조금 주의하셔야 될 점이라고 했을 때는 타일이 끝나고 나서는 현장을 조금 싹 치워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도배 되기 전에는 무조건 현장을 한번 싹, 예, 걷어내 주시고 청소도 좀 한번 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물론 도배하고 나서도 이제 청소가 중요하지만 이때는 가능하면은, 예, 청소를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바닥도 조금, 예, 이렇게 좀 잘 쓸어서 아니면은 그 청소기로 좀 빨아서 해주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훅 불거나 청소할 때도 이렇게 막 빗질을 세게 하면 여기다 먼지가 끼니까, 예, 그런 거는 좀 자제해 주시고, 일단 좀 지저분한 게 눈에 보인다. 그래도 도배가 충분히 마르기 전까지는 청소를 아예 안 하시고 그냥 조심조심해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화면 돌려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제 그 넘버링이 많아서 요거는 QR코드도 있으니까 자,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요. 요거는 샌드스타코, 요거는 신한벽지 파사드 들어갑니다. 그래서 샌드스타코 LX 디안망 샌드스타코는 거실 깔려 있고요. 파사드는 밝은 게 첫 번째 방, 조금 톤 다운된 거는 두 번째 방 이렇게 세팅됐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주방 쪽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지금 울어 있는 거 좀 보이시죠? 요거는 곧 펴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 예, 다 에이스 되니까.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더 펴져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너무 걱정을 하시고 이게 왜 이래요? 그러면은 <laughs> 안 됩니다. 뭐 그건 아니고, 예, 그래봤자 소용이 없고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보고, 예, 정말로 문제가 있었구만. 그럼 그때 AS 받으시면 되세요. 너무 염려 안 하셔도 괜찮으세요. 그러니까는 자, 여기는 현관. 현관은 이제 제가 추천드린 네, PX451로 영림 세팅을 하셨고, 화장실 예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예. 간접 조명도 잘 들어가고, 무난무난하고 깔끔하죠. 예. 그래서 취향에 따라서 가벽을 넣으실 건지, 예, 조적벽을 넣으실 건지 그렇지 않으실 건지. 조적벽이라고 하기에는 요즘에는 폼 세라믹을 많이 쓰니까, 예, 폼 세라믹 벽을 넣으실 건지 마실 건지 그런 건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니켈류 제품으로 컬러도 예쁘게 세팅이 됐죠? 네, 그래서 깔끔하게. 그리고 이제 요런 거 있잖아요. 예, 요런 거, 요거를 여기에다가 하나 놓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런 거는 이제 좀 나중에 아쉬움 없도록, 예, 한 두세 개 더 사셔가지고, 예, 수건걸이나 아니면 타올걸이로 쓸 수 있도록 요소 요소에다가 설치하신 게 좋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뭐 큰 이슈는 없고, 예, 여기도 지금 타일 깔끔하게 다 잘 들어갔네요. 타일은 600, 600 말고 800에 800이나, 예, 900에 900 넣으시는 거 알고 계시죠? 왜냐면은 가로줄이 나면 안 되니까. 여기는 조금 톤 다운을 시킨, 예, 요게 좀 톤 다운 시킨 제품이네. 예, 여기 살짝 이것도 괜찮아요. 예. 전체적으로 이 텍스처감이 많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예. 그래서 나는 회벽 시리즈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예, 지금 제가 말씀드린 샌드스타코라든지 파사드 계열 한번 보시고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자, 그리고 여기는 가벽 예쁘게 들어가면서 세면대도 동글동글, 예. 간접 조명 세팅 다 되고 이렇게, 네, 좋습니다.
네. 유가는 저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일반 유가 쓰시는 게 좋다라고 봐요. 뭐 트렌치도 이쁘긴 한데 그렇게 물 빠짐 성능이 좀 나이스하지 않고 좀 관리가 조금 까다로워서 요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트렌치 유가 못 쓸 정도입니다, 뭐 이거는 아니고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뭐 이제 큰 문제 없이 우리 팀장님 지금 마무리 좀 해주시고 계시면서, 입구 좋은데요? 입구, 예. 입구 좋은데요? 원래 여기 벽 없었는데 가벽 지금 친 겁니다. 그래서 깔끔한데요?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닫아볼까요? 저 문을. 이 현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은 또 그 입구고 현관이고 그 얼굴이잖아요. 우리 집 바로 들어오자마자. 그러다 보니까 좀 깔끔하게 하는 게 좋아요. 요란 맞지 않게 이렇게 세팅하시는 것도 전 좋다고 봅니다. 예. 요거는 포그그레이 필름. 포그그레이가 인기가 좋다 보니까 한솔 포그그레이 뿐만이 아니라 영림에서도 포그그레이가 나오고 막 이제 이러는데, 대신에 한솔 포그그레이는 가구에 적용되는 건데 영림 포그그레이를 가구와 같이 넣었을 때는 조금 색이 달라요. 그러니까는 이거는 지금 영림 다른 회사 제품인데 지금 가구는 저기에 들어가고 문은 여기에 들어가는 거니까 회사가 좀 달라서 색이 조금 달라도 전혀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예, 난 여기다가 붙박이장 놓고 바로 여기다가는 영림, 여기는 한솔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은 색깔 차이가 나니까 그런 것만 조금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포그그레이, 좋구만요. 네. 자, 그래서 자, 여기도 한번 쭉 보시고 전체적으로. 네. 여기가 국민 세팅으로 조명은 지금 들어갑니다. 국민 세팅이 뭔가요? 또 궁금해하실 수도 있겠다. 예, 제가 국민 세팅 조명 해가지고 영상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미대오빠 국민 세팅 조명 한번 <laughs> 검색해 보세요. 그럼 나와요. 예. 자, 이 정도. 그럼 화면 돌려서 마무리. 네. 네, 마르는 시간을 길게 갖고 갈수록 좀 좋고요. 그런데 팀장님, 이게 구부러졌을 때 우리 팀장님 죄송합니다. 열면 안 되죠?
아, 네네. 아니, 그러니까 닫는 게 좋죠.
네,
예, 예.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이렇게 물결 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보통 그걸 이제 하자라고 보는데, 그게 보통 도배하고 나서 며칠 지났는데도 그 구부러진 그 물결 같은 거, 파도 같은 그런 현상이 나면은 정말 아, AS 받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날씨 습도에 따라서 심한 경우에는 한 달이 지나도 안 마른 경우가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네. 날씨가 정말 습해가지고 아예 벽지 안에가 하나도 안 마른 경우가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마르면 결국 걔는 펴진다?
근데 이제 그 상태에서 기초랑 벽지랑 같이 마르잖아요.
예.
근데 보통 날씨가 습한 경우에 가끔은 벽지가 먼저 마르는 경우가 있어요. 기초보다.
기초보다.
기초는 안에 있고 벽지는 밖에 있잖아요.
예.
그러면서 벽지가 먼저 마르면서 기초를 땡겨가는 거예요. 벽지가 수축을 하면서. 그래,
속살이 겉살을 땡겨버리는 거군요.
네. 아, 겉살이 속살을 땡기는 거예요.
아, 맞다.
네.
겉살이 속살을 땡기는 거예요.
네. 네.
그런데 실제로 우리 눈에 봤을 때는 어쨌든 울어버리는 현상은 겉살 쪽에서 나오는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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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속살이 온 건데, 그게 좀 시간이 지나면서 펴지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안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저희가 어쩔 수 없이 그냥 다시 처음부터 기초 작업부터 다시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보통 이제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은 고객님들이 오래 기다려주질 않는 것도 좀 있고, 그리고 도배가 보통 공사 끝나기 한 일주일 전에서 보름 전 그 마지노선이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이사 다 들어오고 나서 또 리터치하기가 힘드니까 보통은 기다림의 어떤 기간이 3, 4일 혹은 일주일 정도밖에 안 되는 현실이 있죠.
네. 들어보세요. 네, 맞아요.
예.
그래가지고 저희 입장에서는 한 2, 3주 정도만 좀 더 있어 보면은 괜찮을 것 그래서 어느 경우에는 제가 2, 3주에 갔는데 정말 멀쩡한 경우도 있었어요.
예.
아, 예, 아무 이상 없이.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예, 그러니까는 그래요. 예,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그 마감재의 그 내구도라든지 그 양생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말라가지고 습식이죠. 이것도 물이 들어가니까. 예. 그래서 마르는 단계에 있어서 뭐 굉장히 다양한 어떤 그런, 예, 그 <laughs> 자연과학적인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 주셔도 나쁘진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고객님들 입장에서는 좀 어렵죠. 예. 일주일 지났는데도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이런 거는 지혜롭게 잘. 예. 그래서 어떤 거는 가구 쪽에 가려지는 부분도 있고 어떤 거는 노출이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조금 그 타이밍을 잡는데 조금 어려움은 있는데, 요거는 제가 하나 좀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있어요. 뭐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다른 뭐 인테리어 우리 턴키 대표님들이라든지 뭐 스스로 셀프로 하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로 우리 작업팀이 일부러 하자가 나게끔 하는 경우는 없죠. <laughs> 네, 어디 한번 당해봐라 뭐 이런 경우는 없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조금 그 하자가 조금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당장 다음날 전화해가지고 이건 뭐예요? 저거 왜 이래요? 이런 느낌보다는 조금 기다려보고, 대신에 이제 데이터를 전송할 필요는 있겠죠. 사진 찍어서 영상 찍어서 팀장님 아직 좀 상황이 이런데 요건 좀 눈여겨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요런 건 하자인가요? 좋게 얘기할수록 좋습니다. 예. 제가 요런 거는 이제 종종 얘기하지만, 전화가 오네. 팀장님 전화 왔습니다. 네. 가끔 약간 이렇게 가끔 아니 야, 내가 돈 내고 서비스 받는 건데 왜 내가 조심해야 돼? 왜 내가 참아야 돼? 그러시는 분들이 좀 계시죠? <laughs> 네. 그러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네. <laughs> 네. 하지만 미대 오빠가 하는 말을 듣고 보니 일리가 있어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제 말씀을 좀 들어서, 예, 그렇게 좀 해주시면은 아마 그 이유가 스트레스도 좀 덜하고 AS도 예, 더 잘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제가 요전에 말씀 많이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인내심을 갖고 기다릴 필요는 없어요. 이 <laughs> 인테리어는 말 그대로 노가다, 공사예요, 여러분, 공사. 이쁘게 살고 싶다. 아, 나만의 공간. 제가 이제 가끔 <laughs> 인스타 보면 이렇게 오 이렇게 도는 거 있잖아요. 예. 말 그대로 와 막 이렇게 돼요. 그런데 실제로는 먼지 뒤집어 쓰고 먼지 먹고 다쳐가면서, 예, 욕 먹어가면서, 그리고 이분들 굉장히 부지런한 <laughs> 분들입니다. 예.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잘 아시죠? 맨날 맞춰서 그 시간에 딱딱딱 가시잖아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일찍 일어나세요. 3시, 4시, 5시 정도에는 이미 일어나가지고 이동을 하셔야 되고, 게다가 말 한마디의 약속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기도 하세요. 물론 이제 계약서 작성하고 뭐 계약금 받고 움직이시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뭐 저희 같은 업자가 팀장님 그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뭐 두 말 안 하고 그냥 그때 탁탁탁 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현장에서 변수도 많고 굉장히 어려운 일들, 힘든 일들을 자기 관리를 굉장히 잘하면서 업체 관리도 해오면서 AS도 하면서 현장 일도 하면서 고객님들과 만나면서 주변 또 민원들과 <laughs> 부딪혀 가면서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실 저는 존경합니다. 예, 저는 리스펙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저희 팀이기도 하고 꼭 뭐 저희 팀이 아니어도 이쪽 계열에 계신 분들 저는 리스펙하는 편이에요. 그러나 프로 의식이 부족하신 분들은 또 선수들끼리는 또 한 번에 보면 딱 알아요. 저거 봐라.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쨌든 우리 집 공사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오셨다면은 좀 그런 정도의 좀 이해와 좀 리스펙과 조금 여유와 인내심으로 으아 기다리다가 뻥 터지는 게 아니라 좀 여유 있게, 그리고 소통을 좀 하면 돼요. 그러면은 어떤 거는 좀 3, 4주 있다가도 이렇게 펴지는 경우가 있고, 그러니까. 그런데 3, 4주까지 기다려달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저도 좀 그거는 고객 입장에서는 너무 <laughs> 오랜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 3, 4주 이후가 지났는데도 이게 복구가 안 된다. 그러면은 너무 오래 기다린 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제 생각에는 하루 이틀 만에 그냥 이거요, 저거요. 그러면은 또 무시할 수가 없으니까 또 오잖아요. 고객님 말씀을 어떻게 무시하겠어요. 그러니까 또 왔다가 또 저거요, 또 왔다가 또 갔다가. 그러면 나중에 얘기하기도 미안하고 그때는 진짜 돈 줘야 돼요. 그러니까는 가능하면은 리터치나 뭐 후처리, AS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받고 끝내시는 게 나이스 하잖아요. 그러니까 도배 같은 경우에는 좀 조건을 먼저 좀 좋게 좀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목공을 좀 제대로 해놓는 게 좋습니다. 목공에 그 석고 마감을 좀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목공 석고도 잘해야 돼요. 석고와 석고에 본드도 싹 칠해가지고 좀 짱짱하게 좀 해주시는 게 좀 좋은데, 뭐 모든 목수분들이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여튼 가장 좋은 거는 석고벽. 그런데 나는 석고벽까지 하기에는 조금 내가 예산상 좀 그렇다. 그랬을 경우에는 적어도 청소라도 좀 이렇게 잘 좀 해주셨으면. 예. 그리고 참고로 옛날 석고벽에다가 붙였을 경우 하자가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건 조금 이해 좀 해주시고. 예.
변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옹벽에 붙였을 경우에는 이렇게 우둘두툴한 게 좀 나오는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갖다가 하자라고 하기에는 밑작업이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밑작업은 도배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기에는 그 밑작업을 다 하기에는 도배 영역에서 너무 벗어난 부분이에요. 이 옹벽의 표면 처리하는 거에 있어서. 그러려면은 퍼티 비용을 충분히 지불을 하신다던가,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목공을 좀 제대로 해놔라. 그렇지 않으면 두 번째 환경을 좀 제대로 깨끗하게 좀 만들어 놔라. 예, 그렇게 하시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실력을 믿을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싼 거는 싼 이유가 있습니다. 싼 팀이 안 좋다라는 게 아니에요. 예, 싼 거는 싼 이유가 있는데 그거는 말 그대로 인력이 덜 투입되거나 노력이 덜 투입되거나 아니면 장비라든지 어떤 후처리에 있어서, 예, 컴팩트하게 downsizing을 한다는 겁니다. 모든 면에 있어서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인지하시고 들어가셔야 문제가 크게 안 생깁니다. 제가 예전에 몇 년 됐죠. 한번 도배 때문에 인테리어 그만두고 싶어요 하신 대표님도 계셨어요. 그런데 저는 그거 보면서 소통의 부재가 있었고 어떤 분들은 그 대표님한테 아, 프로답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신 분도 계시긴 하시고 뭐 녹취록까지 막 열고 막 이랬는데 저는 다 이해가 가요. 고객님도 이해가 가고 그 대표님도 이해가 가고, 왜냐면 저도 그런 일을 안 겪었겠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데 제가 이렇게 컨설팅을 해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소통도 중요하고, 그리고 고객님들도 이제는 인테리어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예, 좀 괜찮아요. 우리 저기 주부님들은 뭐 음식이라든지 뭐 청소라든지 여러 가지 일하는 거에 대해서 아, 이거는 요때까지 보관해놨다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요거는 요 정도는 괜찮아. 이게 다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그래요. 예. 그래서 무슨 뭐 우리가 뭐 음식 숙성시키고 <laughs> 뭐 김장 담그고 이러는 건 아니지만 이 습식공사, 말 그대로 물을 타가지고 말려야 되는 기간이 필요한 요런 공사, 목공은 좀 덜하죠. 예. 본드 마르기 전까지는 그냥 타카로 다다다다다닥 쳐버린 다음에 이제 이렇게 말리는 방식인데, 타일이라든지 뭐 우리 도배, 특히 도배, 예. 그리고 뭐 마루도 그렇고요. 예. 그러니까는 본드로 좀 붙여가지고 이게 찍찍이로 붙이는 게 아니라 <laughs> 본드로 붙인다. 그 본드가 보통 수용성이잖아요. 예. 그래서 마르는 시간이 좀 필요하고 말릴 때 조금 조심스럽게 말려야 된다. 이제 그럴 때는 조금 약간의 인내심과 넓은 여유와 그리고 현장에 대한 지식이 좀 있어야 된다. 벌써 저 이제 땀 흘리잖아요. 오늘 날씨 꽤 좋아요. 근데 땀 흘리는 이유는 뭐냐면 여기가 그만큼 습해요. 그리고 열어놓지 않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도배하시는 분들 고생 많이 하십니다. 예, 우마 타고서 올라가가지고 우마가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사실은. 예, 사다리보다는 좀 안전해 보여도 굉장히 위험한 일을 하고 계시는 거니까 좀 서로 이해를 좀 해주시고 리스펙 해주시고. 예.
그래서 여기도 이제 잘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리터치가 또 들어올 수도 있으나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좀 제가 봤을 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예. 하지만 그래서 준비를 그렇게 해놓으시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입주하기 전까지는 그래도 좀 봐주세요 라든지, 예, 실리콘 치기 전까지는 좀 해주세요 라든지는 좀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좀 해주십니다. 그러면은 도배사님이 아이 그거 한 달 좀 기다려 보세요, 왜 이렇게 인내심이 없어 하는 도배사님들은요 한 분도 안 계세요. <laughs> 그러니까 예, 이사를 그때 하신다고요? 아, 그때 뭐가 이렇게 돼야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가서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하시니까, 예, 조금 너그럽게 여유 있게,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불쌍하다는 표현은 좀 쓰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분들이 적게 벌어 가시는 분들은 아니에요. <laughs> 네. 상당히 고소득에 계신 분들이기도 합니다. 잘하시는 분들은 바빠요. 예. 한 달에 뭐 몇백 단위로 버시는 분들이 아니라 몇천 단위로 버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근데 그걸 떠나서 때로는 좀 불쌍해. <laughs> 하도 예. 무슨 뭐 <laughs> 욕을 먹어대고 막 이러니까, 근데 어떨 때는 야 저거는 저거 너무 심했다 잘못했다 하는 경우도 있는데, 조금 그럴 때는 조금 많지는 않고요, 비율이. 보통은 이제 인테리어를 다 처음 하시잖아요, 고객님들이. 그러니까 거기서 생기는 좀 오해와 잘못된 지식과 뭐 이런 것 때문에 조금 예민해지시는 경향도 있고, 그래서 예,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조금 예, 한 반발짝 정도 물러서서 대화도 좀 하시고, 예, 좀 맞춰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게 좋죠. 그러나 대화가 안 된다라는 거는 그건 결격이에요. 그거는 X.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안 되는 팀이다 그러면은 그건 처음부터 시도를 하시면 안 되고, 예, 대화가 잘 되는 팀으로 하셔야 되고, 그리고 대화가 잘 안 된다 그러면은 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저한테 우리 또 그 컨설팅 받으시고 저한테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저를 통해서 팀들과 이렇게 소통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 없이 하실 수 있다는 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막 넣기가 힘들어집니다. 그럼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냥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